평안하신지요? 성경에는 여러 곳에서 환난 후 휴거, 즉 예수님 재림 시에 단 한 번의 휴거에 대해서 증거하는 구절이 많습니다. 그 구절들 가운데 한 구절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유대인의 신약성경 계시록 십육 장 십오 절 보아라. 내가 도둑처럼 올 것이다. 깨어있어 자기 옷을 깨끗하게 하고 벌거벗은 채로 다니지 않으며 수치를 보이지 않는 사람들은 복이 있다. 환난 전 휴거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환난 전 휴거, 즉 강림이 도둑처럼 일어날 것이고 휴거에 합당한 자는 휴거되고 아니면 남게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환난 후 예수님께서 다시 재림하실 때에는 누구나 알 수 있는 시각에 재림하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본문 구절은 정반대를 이야기합니다. 이 본문 구절이 쓰여져 있는 앞뒤 문맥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십이 절부터 십사 절의 내용을 보겠습니다. 유대인의 신약성경 계시록 십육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여섯째 천사가 동쪽에서 오는 왕들의 길을 예비하려고 유프라테스강에 그 대접을 쏟으니 물이 말라버렸습니다. 그리고 나는 개구리들처럼 생긴 더러운 세 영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예언자의 입에서 나왔습니다. 그들은 기적을 행하는 악령들이며 아도나이 제바옷, 만군의 주의 큰 날에 있을 전쟁을 위해 온 세계에 사는 왕들을 모으러 가는 자들입니다. 자, 이 구절은 바로 인류 최후의 전쟁, 아마겟돈 전쟁을 위해 준비하는 장면들입니다. 즉 본문 말씀인 계시록 십육 장 십오 절에 예수님께서 도둑처럼 올 것이라는 내용이 아마겟돈 전쟁이 준비되어가는 후에 있을 일이라고 기록된 것입니다. 환난 전 휴거를 이야기하는 그리고 주장하는 대다수의 신학자들, 목회자들의 이야기와 정반대죠. 그들은 예수님의 재림이 아닌 강림이 도둑처럼 일어날 것이라 주장하는데 왜 계시록 십육 장 십오 절은 아마겟돈 전쟁 후에 예수님의 강림이 아닌 재림이 도둑처럼 일어날 것이라 이야기하는 것입니까? 종말론 성경학자들은 성경을 읽는 것입니까? 아니면 보지도 않고 거짓으로 사람들을 미혹하는 것입니까? 왜 엄연히 기록된 계시록 십육 장 십오 절의 말씀은 쏙 빼놓고 이야기하는 것입니까? 그들의 눈이 가리워져서 그렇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마지막 아마겟돈 전쟁 후에 휴거에 대해 기록된 구절이 오늘 본문 구절인 십오 절이고 십이 절에서 십사 절은 아마겟돈 전쟁을 준비하는 장면이죠. 그렇다면 이것은 명백한 환난 후 휴거, 예수님 재림 시의 휴거를 의미합니다. 예수님 재림 시의 휴거가 도둑같이 일어날 것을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강림 시의 휴거가 아니고요. 환난 후 휴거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이 구절을 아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명백하게 환난 후 휴거, 즉 재림 시의 휴거만 있을 것이라는 증거가 있는데 그들은 성경을 발로 읽는 것입니까? 왜 이 구절을 무시합니까? 여러분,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환난 전 휴거는 가장 큰 미혹입니다. 왜냐하면 일루미나티, 렙틸리언들이 환난 전 휴거를 거짓으로 꾸미려는 짓을 계획 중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거의 대부분의 목사와 사역자들, 신학자들이 환난 전 휴거가 맞다라고 이야기하도록 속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제 생각에 이들이 꾸미려는 환난 전 휴거는 적그리스도를 등장시키는 쇼로 만들려고 한다는 것을 제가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환난 전 휴거를 쇼로 부릴 때에 사람들에게 마치 진짜 휴거인 것처럼 보이도록 온갖 수작들을 부릴 것입니다. 여러분의 눈으로 환상을 보게 될 것이고 그 환상이 예수님이 마치 강림하신 것처럼 그리고 일부 소수의 휴거자가 있는 것처럼 그런 현상들이 많은 사람들 가운데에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때가 되면, 즉 거짓 휴거쇼가 일어나면 지금 시대에 성령의 음성을 듣는다는 모든 자들이 예수님의 강림이 일어났다라고 대대적으로 사람들을 선동할 것입니다. 그리고 대다수의 기독신학자들, 목회자들도 이에 동의할 것입니다. 그들은 현상이 성경보다 우선하기 때문에 마귀와 그의 자식들이 펼친 이 거짓쇼에 그대로, 정말 그대로 넘어갈 것입니다. 현상을 보고 속지 마십시오. 우리의 분별의 기준은 성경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마귀는 온 천하를 속이는 자로 나타나는 현상들을 속여 사람들을 속임당하게 만듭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환난 전 휴거라는 미혹에 빠지지 마십시오. 제가 환난 전 휴거는 거짓이라는 것을 계속 반복해서 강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것은 마지막 때의 가장 큰 미혹입니다. 그래서 밑밥을 깔 듯 이들 지구를 장악하고 속이는 이들이 대부분의 신학자들, 목회자들을 속인 것입니다. 그들은 현상을 믿지 성경을 믿는 자들이 아닙니다. 그리고 온 천하를 속이는 마귀에 대해 알지 못함으로 그런 휴거쇼가 거짓으로 조작되리라 생각지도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아주 쉽게 속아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오직 깨어있는 자들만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 즉 성경을 분별의 기준으로 삼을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천국 시민과 지옥으로 갈 자들이 구별되는 것을 또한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아는 자가 분별할 수 있고 나타나는 현상들을 속이는 마귀의 미혹에 빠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매일같이 성경을 읽는다고 성경을 연구한다고 하는 자들은 지혜롭다 하나 하나님께서 어리석게 만드셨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진리가 가리워진 것입니다. 마귀의 속임에 그대로 넘어가는 것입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에게 돈으로 살 수 없는 값진 사실을 알려준다는 것을 아시는 분들은 이 영상의 내용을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환난 전 휴거가 마치 진짜인 것처럼 현상으로 나타날 때에 여러분들은 제가 올린 이 영상을 기억하시고 분별하십시오. 그것이 여러분에게 부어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영상 시청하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제 채널 영상들을 통해 더 알기 원하시는 분들과 제 채널 영상들을 다른 더 많은 분들도 보고 깨닫게 되기 위해 여러분들께 부탁드릴 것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진리 가운데 자유케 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